자, 얘들아, 그림과 같이 얘들아 이제 AC가 3이고 A부터 C까지가, 그 다음에 BC가 1, 그 다음에 90도. 일단 3이랑 1은 좀 적어 놓을 수 있도록 할게. 요만큼이 이제 3, 밑변의 길이가 1 이렇게 좀 나와 있는 상태고, 뭐 직각삼각형이 있대. 그래서 AB를 얘들아 4대 1로 내분하는 점이 P고 얘들아 4대 1이네. AB가 4대 1. 그 다음에 너희가 이제 몇이니 얘들아 선분 AB를 2대 3으로 내분하는 점을 Q 이렇게 좀 줬고, 그러니까 뭐 4대 1도 있고 얘들아 2대 3도 좀 있기는 한데, 얘들아 4대 1이든 2대 3이든 둘 다 이제 5등분 된 것 중에 이 4개 1개가 4대 1이고 5등분해서 얘들아 2개 3개가 이제 2대 3 이렇게 되는 거니까, 뭐 이거를 한꺼번에 너희가 이제 P점이 이제 AB를 4대 1이니까 내가 요거를 얘들아 4K라고 좀 쓰고, 물론 뭐 AB 길이 아니까 K 값도 아는 건데 일단 K라고 좀 써놓게. 그 다음에 여기 길이가 K가 되면 너희가 이제 또 2대 3이다 라고 했으니까 요만큼이 2K가 되고, 요 PQ 길이도 얘들아 이제 2K가 되는 뭐 요런 상황으로 얘들아 봐줄 수가 있고, 당연히 그 뭐시냐 얘들아 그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AB의 길이가 루트 10 이렇게 되는 거잖아. 그러니까 4K의 제곱이 10이니까 K제곱이 2분의 5가 되고, K는 너희가 이제 루트 2분의 루트 5, 뭐 혹은 2분의 루트 10. 일단 그러니까 뭐 BP, 뭐 PQ, QA 길이를 우리가 다 아는 상태다 라고 좀 봐줄 수가 있어요. 뭐 분수 나오는 게 귀찮을까봐 일단 K라고 내가 좀 놓은 상태이고, 그 다음에 너희가 이제 수선의 발을 좀 내렸지 얘들아. P에서도 내리고 Q에서는 AC에다가 수선의 발을 내려서 뭐 알파 베타라고 하고 탄젠트 알파 빼기 베타를 구하여라, 뭐 요런 지금 상황이 되는 좀 그런 좀 문제라고 할 수가 있어요 얘들아. 그래서 일단은 뭐 탄젠트 베타도 우리가 좀 구하고 탄젠트 알파까지는 좀 구해줘야 우리가 다 삼각함수 덧셈 정리에 의해서 탄젠트 베타 마이너스 알파를 좀 구할 수가 있겠지. 그래서 좀 이렇게 좀 확대해 놓고 우리의 목적은 이제 왼쪽에 써놓을 게 얘들아 탄젠트의 이제 알파였는데 베타 마이너스 알파다. 탄젠트 베타랑 얘들아 탄젠트 알파랑 열심히 한번 좀 구해볼 수 있도록 하자. 뭐 그런 지금 소리가 얘들아 좀 되겠어. 그래서 뭐 문제는 뭐 되게 좀 간단한 거 얘들아 닮은 몇 번만 써서 너희가 뭐 이렇게 SC 길이라든지 아니면 뭐 RC 길이 같은 것만 뭐 구해주면은 좀 될 텐데, 뭐 바로 가자 얘들아. 너희가 지금 요게 얘들아 1대 5지 얘들아. 1대 5니까 여기도 1대 5가 지금 되는 거 맞아. 그래서 BR의 길이는 5분의 1이다 라는 거 바로 구할 수가 있을 것이고, 요 B부터 R까지의 길이가 5분의 1. 그럼 R부터 얘들아 이제 C까지 길이는 요만큼 길이는 5분의 4인 거 너희가 이제 알 수가 있을 것이고, 이거 괜찮니 얘들아? 그 다음에 또 너희가 얘들아 좀 봐봐봐 다시. 이게 1대 5잖아. 그럼 이것도 1대 5가 이런 식으로 되겠지. 그래서 내가 비례식 한번 써주면, 아, BP 대 BA가 1대 5인데 그게 얘들아 PR 길이 대 3 이렇게 쓸 수 있으니까 PR 길이는 5분의 3, PR은 5분의 3. 그래서 탄젠트 알파는 너희가 PRC 직각삼각형에서 보다시피 탄젠트 알파는 3분의 4인 거 왼쪽에 좀 적어 놓을게 얘들아. 탄젠트 알파가 3분의 4인 거 우리가 얘들아 쉽게 좀 구할 수가 있을 것이고, 뭐 비슷하게 얘들아 한번 또 해줘도 돼 얘들아. 뭐 2대 5가 지금 되는 거 맞아 얘들아. 2대 5인 거 맞니? 그럼 너희가 이것도 2대 5가 지금 돼줘야 되니까 비례식 한번 써볼게 얘들아. 그럼 2대 5가 얘들아 2대 5가 QS 대 1 이렇게 되는 거니까 QS는 5분의 2, 요 길이가 얘들아 5분의 2가 지금 되는 것이고, 또 얘들아 2대 5가 2대 5가 AS 대 3. 이거 괜찮니 얘들아? 뭐 AQS, ABC 닮음인 거 따지게 되는 거니까 AS가 5분의 6이잖아. 그럼 얘가 5분의 15니까 이만큼 길이는 5분의 몇 되는 거야? 9가 이렇게 돼서 2분의 9 나오지. 탄젠트 베타는 2분의 9. 탄젠트 베타가 2분의 9. 그래서 조금 뭐 허무하게 얘들아 풀려. 탄젠트 베타 마이너스 알파니까 너희가 2분의 9에서 3분의 4 이렇게 빼주셔야 되고, 그러면 1 더하기 두 개 곱해주시게 되면 여기가 3 되고, 그다음에 여기가 이제 2가 되니까 이 분모를 얘들아 이제 7 이런 식으로 좀 되겠지. 맞나 얘들아? 3 되고 얘들아 2 되고 곱하니까 너희가 얘들아 분모가 7 이런 식으로 얘들아 써줄 수가 있겠지. 잠깐만, 2분의 9에다 3분의 4 곱하면 맞지 얘들아? 3에다 2 곱하니까. 그럼 분모 분자에다가 너희가 이제 몇을 곱해줄까? 너희가 이제 여기 통분을 먼저 해버릴까 얘들아? 6분의 3, 9, 27에서 얘들아 8 빼니까 얘들아 6분의 19 나누기 얘들아 7 되니까 42분의 19 나오게 되겠지. 그래서 너희가 42분의 19가 P분의 Q니까 더해주면 이제 61. 그래서 그냥 닮음 정도 얘들아 그냥 쓰면 간단하게 풀리는 문제. 이렇게 넘어갈 수 있도록 할게요.